저희가 2년 동안 즐기면서 기쁘게 작품 활동에 교수님 모시고 작품 활동 결과 사진을 좀 쭉 전시했는데, 들어오시다 보신 분은 보셨지만 아직 안 보신 분은 나가시는 동안 한번 다시 좀 평가해 주시고요. 우리 두레원들이 그 2년 동안 늘 즐겨 뭐 주로 2차에 많이 사용했습니다. 그 구호를 제창하고 들어갔습니다. 구호는 빠삐용입니다. 어느 수업 시간이나 놀 때나 빠지지 말고, 또 동료끼리 좀 안 좋을 때도 삐지지 말고, 또 동료가 잘못해도 용서하자 해서 빠삐용입니다. 제가 구호 삼창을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시작! 빠삐용! 빠삐용! 빠삐용!